육백사십오 년 당나라는 연개소문이 영류왕을 시해하고 보장왕을 옹립한 이를 명분으로 내세워 수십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습니다. 당군은 전쟁 초반 요동성과 백암성을 비롯한 고구려의 주요 요충지들을 연이어 무너뜨리고 안시성 부근까지 진입했습니다. 이에 연개소문은 십오만 대군을 보내 안시성을 지원하겠지만 고혜진과 고연수는 고정의의 의견을 묵살하고 휘하의 군대만 이끌고 당군과 맞섰습니다. 한편 당군은 고구려군을 끌어들이기 위해 아사나사이에게 일천의 군대를 이끌고 거짓으로 패하게 해서 방심을 유도했습니다. 얼마 후 고구려군이 당도하니 당군은 부대를 셋으로 나누고 당태종의 본대와 이적의 군대가 전방을 힘겹게 막는 동안 장손무기가 고구려군의 뒤를 치니 이만 명이 전사했습니다. 살아남은 군사들은 산에 올라 진을 쳤으나 당군에게 완전히 포위되었고 고정의의 본대가 포위망을 뚫기 위해 혈전을 벌였지만 가로막히니 가망이 없다고 판단한 나머지 패잔병은 항복했고 당나라는 이들 중 말갈족 포로 삼천삼백 명을 뽑아 황제의 진을 공격한 죄로 땅에 묻어버렸습니다.